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성에게 꼭 필요한 운동, 바로 케겔 운동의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케겔 운동은 특별한 도구도 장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신의 몸속 근육을 인식하고 그 근육을 조절하는 훈련이 전부입니다. 먼저 어떤 근육을 써야 할까요? 케겔 운동에서 사용하는 근육은 골반저근이라고 불립니다. 이 근육은 방광과 요도, 그리고 전립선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죠. 가장 쉽게 찾는 방법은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잠깐 멈춰보는 것입니다. 그때 사용되는 근육, 바로 그 근육이 케겔 운동의 핵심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정확히 인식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운동을 시작해볼까요? 편하게 누운 자세에서 또는 앉은 자세에서도 가능합니다. 먼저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소변을 참는 것처럼 골반저근을 조입니다. 이때 배나 엉덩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직 골반 깊숙한 근육만 수축합니다. 그 상태를 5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힘을 풀며 5초간 쉬어줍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면 1세트입니다. 하루 23세트, 약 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로 운동 강도를 점점 높이세요. 처음에는 3초 정도만 버티더라도 괜찮습니다. 익숙해지면 5초, 10초까지 늘려보세요. 조이는 시간을 늘리고 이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 근육이 훨씬 효율적으로 단련됩니다. 또한 기침할 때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혹은 소변을 끝낼 때 자연스럽게 케겔 근육을 수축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케겔 운동은 하루 이틀 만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3주 이상 꾸준히 하면 배뇨 조절력, 전립선 기능, 그리고 성기능까지 서서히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근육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꾸준한 케겔 운동은 남성 건강의 기본 루틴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근육의 변화가 삶의 자신감을 되찾아줍니다. 오늘부터 하루 5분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몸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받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